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시도소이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 문을 열 때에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고 눌렸던 마음, 묶였던 마음이 풀려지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어려움들, 고난들, 역경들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생명의 능력 되신 예수님 바라보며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이끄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소망으로 승리하는 한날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